아, 오늘 알바 하기로 한 쪽에서 뭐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는가 상황도 얘기 안 해주고 급하게 택시 타고 나오라고, 택시비 준다고 빨리 나오라 해서 밥 먹다가 던져보고 급하게 갑니다. 지금 에, 집 앞에서는 택시가 없어요. 그래서 또 여 트라이시클 타고 저 그랜드몰 앞에까지 가가 택시로 갈아타야 됩니다. 아이, 뭔 일인고. 전기등 교체는 제일 첫 번째가 조명이죠. 뭐 어둡고 환하고 이런 거 좀 조정하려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처음에 공사할 때 등 종류는 생각 안 하고 그냥 막 갖다 꼽아나가 전기세 뭐 많이 나오고 적게 나오고 보다는 뜨거워요. 이게 할로겐이 돼서. 예, 그래서 에어컨을 틀어도 열 손실이 발생되니까, 예, 그래서 바꿔버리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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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꺼지는 게 없나?
어, 꺼졌다, 됐다.
꺼졌어?
응. 어디서 끄는데? 어, 되네.
이거 돌리는 걸로.
응. 그 돌리는 거 말고 껐지?
응.
돌리는 거는 전기 나오지.
돌리는 거 이렇게 딱 하니까 딱 한 소리 나는데?
음. 핑크 있는 거 뭐 나왔나? 아, 오늘 씨, 뭐 이빨 가가지고. 이건 뭐고? 이건 또 뭐 이런 게 생겼나? 자, 잠깐만, 전기 나왔나? 왜 이러는 거야? 보자. 얘는 씨, 아까 선 다 까야 되네. 똑같은 거. 똑같네요. 발전기가 이어 붙었네요. 위에서. 어휴, 씨. 어. 어. 한 번 더. 어, 색깔이 두 개밖에 없구나. 흰 거하고 노란 거하고.
어. 아, 세 개 맞구나. 세 개 맞다. 어, 이거 해놔라. 이거, 이거, 이거. 불 꺼야 되나, 켜놔야 되나? 물어보고. 아, 켜, 아들 청소하려고 켜놔야겠다.
하나 이게 세 번째 거는 뭐냐면 하얀 건데 약간 흐릿한 거.
응. 어, 뭐 그런 거.
어, 하나씩 꺼내.
응? 자, 이래가 이제 일 차적으로 등, 등 작업은 마무리 됐습니다. 에, 요즘 마빡이 이래 삽니다. 아, 또 뭐, 가만 앉아 있어 봐야 뭐 누가 돈 주는 사람 음식이네. 뭐라도 해야 뭐 담배값이 나오고 라면값이 나오지. 영상 올라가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이소. 마빡이 살사가 밥 좀 해먹으려고 살사로 하십니다. 동네 로컬.
Eh. Kaya sare.
예, 사리사리. Wala potato?
Potato fries.
예, 예, wala?
Potato.
어, potato.
This one.
이 동그란 거 없어?
Small.
동그란 거
Wala big. Wala, anara.
없다. 감자까지를 좋아하는데 감자과자가 없어.
Yun na.
없어?
This one.
What?
Potato also.
아, 이거 말고 그러면 이거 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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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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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오이시.
Oh, wishy. Pila.
아니, one 봐, one. 어, 어, one, one.
One by one.
One.
Only one.
So, 이 rice pila ba?
Ah, two fifty.
This one two fifty?
Five kilos.
Five kilo two fifty?
Yes, this one, uh, two thirty.
Two thirty?
Hmm, this one, two. Ilagay na yung blue.
Fifty.
two fifty.
Same?
Oh, same. This one, two five five.
이거, 이거 앞전에 먹어봤는데. 이건 앞전에 먹어봤는데. 그럼 이거 몰라다가 꼭대!
Oh, Ganador, Ganador.
꼭대!
Oh, kak, kokak, kokak.
꼭꼭꼭꼭꼭꼭꼭 꼭대! 꼭꼭! Pila?
Two fifty.
You know, huh?
Two six six.
Fighting ka?
Two, two sixty?
야,
Two six six. Round off two seventy.
One,
두.
one, fifty, more sixteen?
Mm.
Sixteen utang 할래? Sixteen utang.
<laughs>
Mongolian.
You are joker, ha?
예. 아까 Korean comedian.
Oh, ikaw Korea komedyante.
Oh.
<laughs>
Sukli.
Okay.
Same Jimmy, Jimmy fighting cat.
어, 이거, 이거, 이거 플라스틱 없어? 플라스틱?
Plastic, plastic, so
예.
Plastic ba?
plastic.
So,
음. 자, 밤에 심심하니까 과자 하나 사고, 노래가 동네 사리사리 와가.
thank you, thank you.
야, thank you. 아따. 쌀, 쌀 오 킬로그램가 이백오십 페소. 이백오십 페소면 얼마야? 사, 육, 이십사 하면은 한 육천 원 꼴. 육천 원 조금 더 치네요. 뭐 거의 육천 원. 한국에는 쌀 오 킬로그램 얼마 하는가요? 예. 혹시 이 영상 올라가면은, 음, 한국에는 쌀 오 킬로그램면은 얼마나 하는지, 어, 댓글로 한번 달아줘 보시기 바랍니다. 한국을 떠나온 지가 몇 년 돼 가지고 뭐 한국의 물가 이런 거 모르니까. 한국에 있을 때는 쌀 오 킬로그램 이런 거는 사도 안 했어요. 뭐 사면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이래 샀지. 어, 자, 뭐, 영상을 자주 올리지는 않을 겁니다. 자, 요 영상은 요걸로 마치겠습니다.
살펴가십시오. 당장 가보시오.